신발 좀 벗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발등차기 자세. 근데 이 발등은,
And get your hand off my hair and kiss my lips, kiss my lips, kiss me all over. Are you gonna take that risk, take that risk? 'Cause we're only getting older.
안녕하세요, 홍관장입니다. 자, 조금 전에 레슨을 다녀가셨던 분의 고민을 가지고 오늘 한번 해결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지금 일단 받으신 분은 해결을 하고 가셨는데 굉장히 단순한데 여러 우리 회원님들이 잘 안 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초보적인 건데 잘 안 되는 그러한 동작이 있어요. A킥을 차는데 저는 계속 왜 네트에만 꽂을까? 계속 네트랑만 싸우고 왜 네트에 안 넘어가요? 차도 힘이 없어요. 이런 부분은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몇 번 다뤘었죠. 정석적으로 힘, 임팩트를 가져가야 되고 허리 힘도 가져가야 되고 이런 모든 부분을 그 전에 영상에서도 제가 올린 적이 있지만 오늘은 조금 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서 초보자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체육관에서 A킥을 가르칠 때는 어떻게 가르치냐면은 첫 번째는 이제 타격기 훈련을 시켜요. 무조건 타격기 훈련. 어떤 분들은 타격기 훈련을 하지 마라. 왜 뭐하러 타격기 훈련을 하냐. 바로 실전 훈련을 해야 빨리 는다 라고 하는데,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걷기도 전에 뛸 수가 없다. 예를 들면 저도 이런 발차기나 무술, 격투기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상도 받고 했지만 중요한 거는 기초 잡을 때 타격기 훈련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 타격기에 정확히 맞추는 이 집중 훈련. 예를 들면은 복싱 같은 경우도 미트질을 잘해야 돼요. 받아주는 사람도 잘해야 되지만 치는 사람도 정확히 보고 쳐야 되고, 태권도도 정확한 타격점에다가 땅땅 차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예, 한 축도 이렇게 타격기 훈련을 하는 게 당연한 거고, 이미 저희 회원님들은 아마 타격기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좋은 동작으로 A를 차는 방법과 내가 왜 A를 잘 못 차는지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설명을 안 되면은 극복할 수 없는 그 내용을 조금 다뤄드릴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타격기 훈련을 하는데 굳이 타격기 훈련을 이렇게 훈련할 필요 없어요.
타격기 훈련은 항상 내 자세가 잘 나오는 높이에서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슴 정도, 명치보다 조금 위에요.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근데 저처럼 작은 키에 저는 유연성이 좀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실상 몸을 숙이지 않고도 올라가요. 근데 A킥은 이런 동작으로 차는 게 아니라 사실상 어느 정도 기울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기울기가 있어야 된다. 어떻게? 이렇게 정석적인 발등 스윙이 잘 나오게끔. 자, 이렇게 해서 뒤에서부터 임팩트 주고 끌어주고 공 다 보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차야 돼요. 근데 우리 회원님들 지도를 하다 보니까 뭐가 안 됩니까? 안축은 뭐 이렇게 만드는 건 굉장히 쉽잖아요. 근데 또 안축차기를 제대로 차기 또 어려워. 하지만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 형태로 맞추는 건 쉽단 말이에요. 자, A킥은 어딜 맞춰야 되냐? 뭐 안축 A도 있고 발등 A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발 모양이 발등차기 모양이 돼야 돼요. 발등차기. 그러면은 발등차기가 뭔데요? 저는 태권도나 뭐 이런 합기도 뭐 이런 운동을 안 해봐서 발등차기를 잘 몰라요. 발등이 어디예요? 잘 몰라요, 저는. 그러면 그거를 오늘 홍관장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발차기도 좀 가르쳐드리면서. 자, 발등차기. 발등이 어디야? 그냥 말 그대로 발등인데, 발등을 맞추다 보면은, 자, 보세요. 신발 좀 벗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발등차기 자세. 근데 이 발등은 여기 발목 바로 아래 그 묵직한 부분에 발등차기가 맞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훈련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요 끝에 발가락 쪽 라인에 예를 들면은 요 족구화 요 발가락 쪽 라인에 많이 맞을 거예요. 이거는 거리감이 좀 없는 거고, 발등차기는 어느 정도 한 요 부위 있죠, 요 부위, 발목 아래 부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발등 가장 두꺼운 부위를 맞춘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카메라 각도에서 이제 한번 가려보면은 잘못된 것은 이렇게 되면은 어때요? 발등이 지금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발등이 보이죠? 요 끝에 맞아봐야 힘이 나겠습니까? 힘이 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안축을 정타로 안 맞고 요 끝에 맞는 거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고, 정확히 가장 묵직한 부위에 감싸줘야 돼요. 이렇게.
발등이 안 보이죠? 예, 이렇게 맞아야지 발등이. 근데 이게 펴야 되는 건가요, 발등이? 반발등 아닌가요? 어떻게 해야 되죠? 반발등은 조금 안정적으로 치기 위해서 반발등을 치는 것이지만 중요한 것은 발등차기를 정석적으로 가져갈 줄 알아야 이 발 모양의 변형을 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회원님들 정말 유연성 안 되고 아니면 발등차기를 안 차보신 분들은 어떻게 차냐면은 일단 이 숙이는 게 익숙치가 않아요. 딱, 자, 발등차기는 어느 정도 숙여져야 여기서 이 궤도가 쭉쭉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차요. 발등차기를. 이거 뭐 안축차기랑 비슷하게끔 이렇게 차요. 발 모양 다시 한번 보세요. 발은 폈는데 이게 약간 안축도 아니고 발등도 아닌 아까 반발등식인데 중요한 거는 상체도 기울지 않았어. 근데 상체 안 기울었는데요? 그러면은 그래요? 저 엄청 기울었는데? 아, 안 기울었어요 하면서 막 이렇게 진도를 나가요. 재밌게. 다시 한번 기울어 보세요. 확 기울어요. 그랬더니 또 이렇게 차요. 하나도 안 기울었어요. 딱 그러면은 정말요? 기울었는데? 이게 문제예요. 일단 이게 문제다. 아, 본인은 많이 기운 줄 아는데 예를 들면 안축을 찰 때도 타점이 너무 낮다. 본인은 이만큼 올린 줄 아는데 다리는 여기서 시작된다. 이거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저 체육관에서는 제가 짚어주지만 스스로 운동하시는 이 초보분들은 이것조차 몰라요. 내가 얼마큼 올라왔는지, 내가 기울어지는지 잘 몰라. 이걸 모르니까 맨날 여기서 차서 A킥을 차는데 몸은 서 있지, 발등 스윙은 안 나오지, 스윙은 다 아래에서 비껴맞는 스윙만 나오고 계속 네트는 안 넘어가죠. 네. 이 초보분들은 굉장히 단순한 건데 몰라서 네트를 잘 못 넘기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면 이거 홍 관장님 이거 어떻게 잡아요? 알려주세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릴게요. 일단 타격기가 있으면 좋고요. 저기 뒤에 타격기가 있는데 타격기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공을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공을 차라내기가 아니라 예를 들면 공이 타격점이 높이가 이 정도 있고 요 앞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서 발 모양이 잘 나오게끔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저기 샌드백도 있지만 저는 가서 자, 발등으로 붙여보세요. 발등으로 여기 부위 꾹 제가 눌러줘요. 자, 지금 누른 부위 가서 툭 대보세요. 일단 거기부터 대봐요. 하는데 이렇게 돼요. 발 모양이. 이건 요 발등이 아니라 안축에 가까운 반발등 부위에 맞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지금 요 서 있는 거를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면 다리도 같이 기울어지네요. 그죠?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저거를 될 때까지 시켜요. 자, 나오면은 저한테 말하세요. 테스트 갑니다. 하고선 점점 점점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오, 오, 돼요. 그럼 딱 가면은 자, 한번 해보세요. 예. 다시 이러고 있어요. 다시. 예, 그러면은 다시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될 때까지 계속 갑니다. 예. 이 동작이 나와야 돼요. 예. 근데 이 동작이 정말 안 나오신 분들이 꽤 많아요. 어느 정도 수준이 있으신 분들은 잘 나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제 운동할 때 이 발등차기, 예를 들면 태권도로 따지면은 앞돌려차기, 뭐 발끝 찍어차기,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는 방법이 제가 운동할 때는 정석이었어요. 어떻게 했냐? 자, 하나 이렇게 붙고 둘 하면서 뒤꿈치가 정면을 보게끔 돌려주는데 요때 얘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태권도 배울 때 앞돌려차기 아마 이렇게 배우신 분들 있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옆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이 발차기가 어렸을 때부터 아니면 훈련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족구 하시는 분들은 뭐 또 족구 초보분들은 그런 운동을 안 했으니까 여기 가서 배우겠죠. 영상을 보고 공부하고. 그래서 이런 동작이 나와야 된다. 이 동작이 나오면 나중에 안축차기 허리 스윙으로 임팩트도 주고 이 높낮이로 A킥도 가능하고 발라인 페인팅도 가능하고 길게 치는 발등차기 아니면 발코차기도 이 모양이 나와야 된다. 자, 이건 발등, 이건 발코 똑같아요. 이렇게 차는 발코도 있고 뭐 이렇게 차는 발코도 있지만 일단 이 자세가 나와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잘 나오죠? 네, 잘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이 자세가 잘 나왔어. 그러면 이 자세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 이제 뭘 해야 되냐?
타점 훈련을 해야죠. 타점 훈련. 자세가 잘 나왔을 경우는 두 번째는 타점 훈련을 한다. 자, 제가 여기서 이 공을 예를 들어서 요 바로 위로 쑥 계속 넘겨볼게요. 이렇게 공 다 보면서, 그죠? 땅! 땅! 그죠? 거의 안 건드고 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좀 아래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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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훈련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 A킥 차기와 발라이 페인트가 된단 말이죠. 어떻게? 이거 어떻게 A킥 발라이 페인트냐? 자, 몇 개를 한번 차볼게요. 이 차보는 걸로 한번 감을 한번 잡아보시고, 이게 발라이 페인트와 A킥이 발등차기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 앞돌려차기, 뭐 발끝 찍어차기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넘겼어. 넘기는 훈련했어. 아니면은 정확히 차는 훈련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상단을 맞추고 친단 말이죠. 자, 오케이. 그죠? 공이 바로 이렇게 찍히죠? 이것이 만약에 여기서 친다고 한다면, 그죠? A킥이죠, A킥. 나는 저기 가서 홍관님 알려준 대로 잘 붙였어. 잘 붙였어. 그럼 여기다가 샌드백에다 붙이든 저기다 붙이든 미트 차기에 잘 붙였어. 아, 여기다 내가 붙여야지. 이렇게. 어? 뭐지? 아마 요런 느낌이 날 거예요. 아, 씨, 오늘부터 나는 발등차기 A를 연습해야겠다. 그러면 제가 알려준 대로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요런 식으로 발등차기 원리와 똑같죠. 근데 항상 제가 동작을 끊어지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다시 구분 동작으로. 하나, 둘. 여러분도 좀 구분 동작이 좀 힘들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런 동작도 괜찮아요.
어때요? 발등차기가 되죠? 그냥 이렇게 상단 조금 내리면은 내 타격대로 에이밍이 되는 것이고, 말 그대로 그럼 하단 맞으면 어떻게 돼요? 하단 맞으면, 예. 이렇게 하단 연습하다가 이렇게 발날 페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 모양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발날 페인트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자꾸 내가 쳐다보니까 이렇게 나와. 뭐 어떻게 돼요? 코로 맞아가 날라가. 이런 경우가 허다해요, 허다해. 그러면은 확실하게 일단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것만 집중하고 붙여서 타격점을 요 밑에다 붙인다. 그죠? 자세가 좋게 나오면 좋은데 자세는 좀 나쁘더라도 이렇게 발 모양을 만드는 게 먼저예요, 먼저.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오, 되네, 나도. 나도 되네. 이렇게 하면서 발 모양 잡는 것이고, 이제 요 하면서 나쁜 버릇이 생길 거예요. 그 나쁜 버릇은 2부에서 제가 2부에서 확실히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요 1탄에서는 이 발 모양 잡는 거 요것만 집중해서 하시면 돼요. 굉장히 많이 좋아지실 거고, 그래서 그게 붙이기 있는 게 되면은 2탄을 보셔서 나쁜 자세, 아, 내 자세가 나올 거야, 나쁜 자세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